원을 만들어 주세요. 원 안에 바늘 넣고 실 당겨오고 사슬 세 개, 하나, 둘, 셋. 한길 긴뜨기 한 코랑 똑같은 사슬 세 개 만든 다음에는 사슬 하나, 다시 한길 긴뜨기 한 번, 사슬 하나, 한길 긴뜨기 한 번, 사슬 하나를 총 여섯 세트 떠주시면 돼요. 지금 두 세트 떴거든요. 한길 긴뜨기 하나, 사슬 하나, 세 세트 떴고 한길 긴뜨기 하나, 사슬 하나, 네 세트 떴어요. 총 여섯 세트 떠주세요. 한길 긴뜨기 한 번, 사슬 하나, 총 여섯 세트 다 뜨셨으면 가운데 오므려 주세요. 그리고 맨 처음에 만든 사슬 세 개 중에 세 번째 사슬에 바늘 넣고 꽃잎들 실을 가져와 주세요. 사슬 세 개 만들어 주세요. 하나, 둘, 셋. 그리고 옆에 사슬 하나로 된 공간에다가 두 길 긴뜨기를 두 번 떠주세요. 바늘에 실 두 번 감고 사슬 아래 공간에다가 바늘 넣고 두 길 긴뜨기 두 번 떠주세요. 한 번 뜨고 두 길 긴뜨기 두 번. 그리고 옆에 한길 긴뜨기 코에다가 또 두 길 긴뜨기 두 번 떠주세요. 한길 긴뜨기 코에다가 두 길 긴뜨기 두 번 떠주세요. 그런 다음에는 사슬 세 개, 하나, 둘, 셋. 사슬 세 개 한 다음에 옆에 사슬 하나 공간에다가 빼뜨기 해주세요. 이렇게. 옆에 한길 긴뜨기 코에다가 빼뜨기 해주세요. 빼뜨기 하고 사슬 세 개, 하나, 둘, 셋 하면 옆에 사슬 하나 공간이거든요. 여기 두 길 긴뜨기 두 번 떠주세요.
두길 긴뜨기 한 번 뜨고 두길 긴뜨기 또 한 번 떠주세요. 두길 긴뜨기 두 개 뜬 다음에 옆에 한길 긴뜨기 코에다가 또 두길 긴뜨기 두 번 떠주세요. 바늘에 실 두 번 감고 뜨는 두길 긴뜨기 두 번 떠주세요. 그런 다음에 사슬 세 개, 하나, 둘, 셋 한 다음에 옆에 사슬 하나 공간에다가 바늘 넣고 빼뜨기 해주세요. 사슬 아래 공간에다가 넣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두 번째 꽃잎 만들어주세요. 지금 꽃잎 만든 거 똑같이 하나 더 만들어 주시면 돼요. 옆에 한길 긴뜨기 코에다가 빼뜨기 하고 사슬 세 개, 하나, 둘, 셋. 옆에 사슬 하나 공간에다가 두길 긴뜨기 두 번, 사슬 아래에다가 바늘 넣고 두길 긴뜨기 두 번 떠주시면 돼요. 그런 다음에 한길 긴뜨기 코에다가 두길 긴뜨기 두 번 떠주세요. 그리고 사슬 하나, 둘, 셋. 사슬 세 개 한 다음에 옆에 사슬 하나 공간에다가 바늘 넣고 빼뜨기 해주세요. 뒤에 첫 번째랑 두 번째 썼던 실 잘라주세요. 바늘 당겨주세요. 꽃잎이랑 꽃잎 사이 첫 번째 단 한길 긴뜨기 한길 긴뜨기 사이에다가 바늘 넣어주세요. 꽃잎이랑 꽃잎 사이에 있는 맨 처음 단 한길 긴뜨기 코 한길 긴뜨기 코 사이에다가 바늘 넣고 꽃잎을 더 크게 뜰 실을 가져와 주세요. 그리고 사슬 세 개, 하나, 둘, 셋. 처음 바늘을 넣은 한길 긴뜨기랑 한길 긴뜨기 사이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한 번만 더 떠주세요. 이렇게 옆에 공-, 꽃잎에 이 사이사이 공간마다 한길 긴뜨기를 두 번씩 떠주세요. 바늘에 실 감고 사슬 세 개랑 이 두 길 긴뜨기 사이 공간에다가 바늘 넣고 한길 긴뜨기 두 번 떠주세요.
또 옆에 공간, 요 사이 공간에다가 한길긴뜨기 두 번 떠주세요. 또 옆에 공간에도 여기도 한길긴뜨기 두 번 떠주세요. 사이사이마다 한길긴뜨기 두 번씩 떠주시면 돼요. 또 옆에 사이에도 한길긴뜨기 두 번, 또 두 길 긴뜨기랑 사슬 세 개의 이 사이 공간에도 한길긴뜨기 두 번 떠주세요. 이렇게 옆에 꽃잎도 지금처럼 똑같이 떠주시면 돼요. 그래서 꽃잎이랑 꽃잎 사이 아래쪽에 첫 번째 단 한길긴뜨기랑 한길긴뜨기 사이 여기다가 바늘 넣고 한길긴뜨기 두 번 떠주세요. 이렇게 첫 번째 단 사이 공간에 한길긴뜨기 두 번 뜨고 그 다음 이 사이사이마다 마찬가지로 한길긴뜨기 두 번씩 떠주세요. 한길긴뜨기 두 번 뜨고 또 옆에 공간에 옆에 사이 공간에 한길긴뜨기 두 번, 또 옆에 사이에도 한길긴뜨기 두 번 떠주세요. 또 옆에 사이 공간에도 한길긴뜨기 두 번, 그리고 마지막 공간에도 한길긴뜨기 두 번 떠주세요. 이렇게 세 번째 꽃잎도 지금 한 것처럼 똑같이 떠주시면 돼요. 꽃잎이랑 꽃잎 사이 아래쪽에 첫 번째 단 한길긴뜨기 한길긴뜨기 사이에다가 바늘 넣고 한길긴뜨기 두 번 떠주세요. 한 번 뜨고 두 번 뜨고 이렇게. 그리고 이 사이사이 공간마다 한길긴뜨기 두 번씩, 또 옆에 사이 공간에도 한길긴뜨기 두 번 떠주세요. 사이사이마다 한길긴뜨기 두 번씩 떠주시면 돼요. 마지막까지.
이렇게 처음에 만든 사슬 세 개 중에 세 번째 사슬에 바늘 넣고 빼뜨기 해주세요. 실을 잘라주세요. 바늘 당겨주세요. 가운데 꽃 모양은 다 만들었고요. 이제 나머지 부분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나머지 부분을 뜰 실로 떠주시면 돼요. 꽃잎의 가운데 뒤쪽으로 실을 이렇게 두 줄 정도 잡아주세요. 그리고 나머지 부분을 뜰 실을 가져와 주세요. 사슬 하나 만들고 지금 잡은 곳에다가 짧은뜨기 한번 해주세요. 짧은뜨기 한번 하고 사슬 다섯 개, 일, 이, 삼, 사, 오. 사슬 다섯 개 하고 이 꽃잎이랑 꽃잎 사이에 있는 코에다가 바늘 넣고 짧은뜨기 한번 해주세요. 그리고 다시 사슬 다섯 개, 일, 이, 삼, 사, 오 한 다음에 이 꽃잎의 가운데 부분, 가운데 부분 두 줄 정도 이렇게 잡아서 짧은뜨기 해주세요. 앞쪽에서 보이지 않게 뒤쪽에서 두 줄 정도 잡아주시면 돼요. 다시 사슬 다섯 개 하고 꽃잎이랑 꽃잎 사이에 있는 코에다가 짧은뜨기 한번 해주세요. 또 사슬 다섯 개. 그리고 꽃잎의 가운데 부분 뒤쪽에 두 줄 잡아서 짧은뜨기 한번 해주세요. 지금 한 거 끝까지 다 하셔서 꽃잎 뒤쪽으로 사슬을 쭉 만들어 주시면 돼요. 다시 사슬 다섯 개, 사슬 다섯 개 하고 꽃잎이랑 꽃잎 사이에 있는 코에다가 짧은뜨기 해주세요. 다시 사슬 다섯 개.
그러면 처음에 짧은뜨기 했던 데 나오거든요. 맨 처음에 짧은뜨기 했던 코에다가 바늘 넣고 빼뜨기 해주세요. 빼뜨기. 이제 꽃잎 뒤쪽으로 이 사슬로 된 줄이 총 여섯 개가 생겼거든요. 이 사슬마다 한길 긴뜨기를 여섯 번씩 해줘서 총 서른여섯 개의 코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. 그래서 사슬 세 개, 사슬 세 개로 한 코 만들었기 때문에 바로 이 옆에 있는 사슬에는 한길 긴뜨기를 다섯 번만 해주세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사슬부터 마지막 사슬까지는 사슬마다 한길 긴뜨기를 여섯 번씩 해주시면 돼요. 마지막 사슬까지 한길 긴뜨기 여섯 번씩 쭉 다 해주세요. 두 번째 사슬에 한길 긴뜨기 여섯 번 다 떴거든요. 그러면 이 사슬마다 한길 긴뜨기 여섯 번씩 총 서른여섯 개 코 만들어주세요. 마지막 사슬까지 한길 긴뜨기 여섯 번씩 다 뜨셨으면 맨 처음에 만든 사슬 세 개 중에 세 번째 사슬에 바늘 넣고 빼뜨기 해주세요. 사슬 세 개 만들어주세요. 그리고 옆에 코에다가 한길 긴뜨기 한 번 떠주세요. 세 번째 코에는 두 번 떠주세요. 다시 한 번, 한 번, 두 번 떠주세요. 한 번 뜨고 옆에 코에 한 번 뜨고 그 다음 코에 두 번 뜨고 한 번 뜨고 한 번 뜨고 두 번 뜨고 끝까지 반복해서 총 마흔여덟 개 코 만들어주세요. 한 번, 한 번, 두 번 끝까지 다 떠주세요. 마지막 코에 한길 긴뜨기 두 번 뜨고 끝났고요. 총 마흔여덟 개의 코를 만들었습니다. 세 번째 사슬에 바늘 넣고 빼뜨기 해주세요. 사슬 세 개. 그리고 옆에 두 개의 코에다가 한길 긴뜨기 한 번씩 떠주세요.
세 코 만든 다음에 네 번째 코에는 두 번 떠주세요. 이번 단은 한 코에 한길 긴뜨기를 한 번, 한 번, 한 번, 두 번 반복해서 끝까지 떠주시면 되고 총 육십 개의 코 만들어주세요. 옆에 코에 한 번 뜨고 한 번 뜨고 한 번 뜨고 한 번씩 세 번 뜬 다음에 네 번째는 두 번 떠주세요. 한 번, 한 번, 한 번, 두 번 끝까지 다 떠주세요. 이번 단도 마지막 코에 한길 긴뜨기 두 번 뜨고 끝났고요. 총 육십 개의 코를 만들었습니다. 세 번째 사슬에 바늘 넣고 빼뜨기 해주세요. 사슬 세 개 만들고 한 코에 하나씩 한길 긴뜨기 쭉 떠주세요. 한 코에 하나씩 한길 긴뜨기 마지막 코까지 쭉 떠주세요. 코마다 한길 긴뜨기 한 번씩 다 뜨셨죠? 세 번째 사슬에 바늘 넣고 빼뜨기 해주세요. 사슬 세 개로 한 코 만들고 옆에 세 개의 코에다가 한길 긴뜨기 한 번씩 떠주세요. 이렇게 코 네 개 만든 다음에는 그 다음 코는 아무것도 뜨지 않고 한 코를 건너서 또 네 개의 코에다가 한길 긴뜨기 한 번씩 떠주세요. 이렇게 네 개의 코에다가 한길 긴뜨기 한 번씩 뜬 다음에 또 다섯 번째 코는 뜨지 않고 또 그 다음 코부터 네 개의 코에다가 한길 긴뜨기 한 번씩 이렇게 해서 끝까지 떠주시면 돼요. 네 코 뜨고 한 코 쉬고 또 네 코 뜨고 한 코 쉬고 마지막까지 떠주세요. 네 개의 코에다가 한길 긴뜨기 한 번씩 뜨고 다섯 번째 코는 쉬고 이렇게 해서 끝이 났습니다. 세 번째 사슬에 바늘 넣고 빼뜨기 해주세요.
이제 이번 단은 세 개의 코에다가 한길 긴뜨기 한 번씩 뜨고 네 번째 코는 쉬고 이거 반복해 주시면 돼요. 그래서 사슬 세 개로 한 코 만들고 두 번째 코에 한길 긴뜨기 한 번 뜨고 세 번째 코에 한길 긴뜨기 한 번 뜬 다음에 네 번째 코는 뜨지 않고 다시 세 코에 한길 긴뜨기 한 번씩 뜨고 네 번째 코는 뜨지 않고 세 코 뜨고 한 코 쉬고 이렇게 해서 끝까지 다 떠주세요. 세 코에 뜨고 네 번째 코 쉬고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. 세 번째 사슬에 바늘 넣고 빼뜨기 해주세요. 이제 두 코 뜨고 세 번째 코 쉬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사슬 세 개로 한 코 만들고 옆에 코에다가 한길 긴뜨기 한 번 뜬 다음에 세 번째 코 쉬고 다시 두 코에다가 한길 긴뜨기 한 번 뜨고 세 번째 코는 쉬고 두 코 뜨고 한 코 쉬고 이렇게 해서 끝까지 다 떠주세요. 두 개의 코에다가 한길 긴뜨기 한 번씩 뜨고 세 번째 코는 뜨지 않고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. 세 번째 사슬에 바늘 넣고 빼뜨기 해주세요. 이제 마지막 단이고요. 한 코 뜨고 한 코 쉬고 이렇게 떠주시면 되는 단이에요. 그래서 사슬 세 개 하고 그 옆에 코는 뜨지 않고 세 번째 코에다가 한길 긴뜨기 한 번 떠주세요. 또 옆에 코 뜨지 않고 그 다음 코에다가 한길 긴뜨기 한 번, 한 코 뜨고 한 코 쉬고 한 코 뜨고 한 코 쉬고 해서 끝까지 다 떠주세요. 마지막 단 한길 긴뜨기 한 번 뜨고 쉬는 코로 끝이 났습니다. 세 번째 사슬에 바늘 넣고 빼뜨기 해주세요. 실을 잘라주세요. 바늘 당겨주세요. 돗바늘을 실에다 낀 다음에 옆에 코부터 이렇게 돗바늘로 실을 통과시켜 주세요. 코 하나하나마다 빠짐없이 다 이렇게 통과시켜 주세요.
한 바퀴 다 하신 다음에는 실 당겨서 오므려 주세요. 오므려 주신 다음에 옆에 실을 살짝 잡아서 바늘 통과해서 원 만든 다음에 원으로 바늘 넣어주세요. 그리고 수세미 안쪽으로 실 넣은 다음에 잘라주세요.